반갑습니다. 오늘은 캐논의 미친 가성비 렌즈죠. RF 50mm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렌즈는 2020년도 12월에 출시를 했고 무게는 160g, 5근 6매의 원형 조리개, stepping 모터를 탑재하고 있고 필터 구경 43mm full frame용 렌즈입니다. 근데 제가 마지막에 얘기를 또 하겠지만 정말 가성비라고 불릴 수 있는 이유인 이 렌즈의 가격이 25만원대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컴팩트한 R50V crop body에 물려서 환산화각 75mm로 인물용 렌즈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결과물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anna see you move like damn. Everybody, everybody front to the back. Wanna see you pick it up just like that. Flipping the positions, make the room go mad. Wanna see you move like this, like whoa. He a real big stepper.
사진은 보시다시피 캐논의 색감과 f1.8의 단렌즈답게 좋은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선명한 샤프는 물론이고 배경 흐림까지 좋아서 확실하게 분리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는데 선예도 테스트에서는 조금 의외의 결과가 나옵니다. 최대 개방인 f1.8부터 f22까지의 중앙부를 보자면 f1.8에서 2.5까지 비교적 소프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8부터 선명해지기 시작하고 f13 이후부터 회절로 다시 소프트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변부도 f3.5까지는 소프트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f4부터 선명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f13부터 회절로 인한 소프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스트에서는 이랬었는데 이게 인물을 촬영할 때는 그닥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crop body에 물려둔 상태에다가 화소수도 2400만이라 body의 영향이 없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저희가 촬영 환경이 무조건 클라이언트가 있고 무조건 쨍해야 되는 그런 환경에서만 촬영을 하는 게 아니니까 약간 뭐가 됐든 가격 보고 그냥 끄덕이게 되는 느낌이랄까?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음으로는 색수차입니다. 색수차는 마젠타랑 그린이 좀 많이 보이는 편이고 f4 정도 되면 그때부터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And I ain't paying the renter's fee. You're saying one thing, but I could tell by your
보케는 꽤나 준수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변부로 갈수록 약간 레몬형의 보케를 띄면서, 이게 제가 알기로 7날 원형 조리개인가? 그래서 3.5부터 조금 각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렌즈가 올드 렌즈의 특성을 조금 가지고 있으면서도 비교적 최근에 나온 렌즈이기 때문에 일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보케가 참 이쁘지 않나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 특성은 빛갈림과 플레어에서 더 도드라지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플레어가 육각형으로 이쁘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학적으로 우수하다고는 할 수 없는 렌즈이지만 찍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이 모두 만족하는 사진이라면 그 사진은 좋은 사진일 테고, 플레어는 개인 감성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의 감성의 영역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곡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잘 잡혀있는 반면에 vignetting은 조금 존재합니다. 영상에서는 한쪽에서 클로즈업으로 사용을 해봤었습니다. 아무래도 1.82, 1.2, 1.4처럼 시원하게 날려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용인할 만한 정도이고, 다만 이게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초점을 잡을 때 모터 소음이 상상 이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렌즈뿐이고 현장음을 사용해야 한다는 환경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으나 픽스로 두고 MF로 전환해 둘 수 있는 환경이면 이것도 충분히 사용할 수는 있다 정도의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초점 잡히는 속도는 매우 준수한 편입니다.
Yeah, I'm just built different. I'm just built different.
일단 가벼운 거 찾는데 주력 화각이 50mm이고 인물용 그리고 데일리 렌즈용으로 찾으시는 거라면 입문용으로 봤을 때 이만한 렌즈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 가격에서 한 2.5배 정도를 주게 되면은 최근에 나온 그 45mm f1.2 렌즈가 있잖아요. 그 렌즈가 제가 알기로 한 68만원, 70만원대예요. 그 렌즈는 진짜 한번 꼭 써보고 싶었고, 아무튼 이야기가 샜는데 이 렌즈를 사용을 하면서 물론 단점이 있어요. 모터 소음이 세다거나 색수차가 있다거나 플레어가 강하다거나 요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무게랑 가격을 생각해보면 그냥 저절로 그럴 수 있지, 이 가격에 너무 많은 거를 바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무튼 입문용으로는 정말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단렌즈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리뷰는 이렇게 마쳐볼 거고요. 이 사용기가 아직까지 단렌즈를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닿아서 한 번쯤 입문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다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즐거운 사진 영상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